여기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그래.
이상 빨리 와.
아니야, 우리 다 그냥 항상 건승하면 되지. 이리 와.
아니 재물이야.
이어가.
크리스마스 트리.
예.
엄마 이거 흘리면 안 돼.
어, 그래, 그래. 요호, 요호, cái hồ lạnh. 어, 뭐.
내가 안 들었어.
cái hồ 만들었어? 지, 지, 선생님랑?
크리스마스 트리.
어, 이름 뭐였다?
아니 크리스마스. 아니 뭐였지 이거? 아, 트리.
나무.
나무.
통나무. 어, 어이구, 좀, 어우, 닦아, 어이구.
안녕.
유.
어, hai cái thằng.
엄마 오늘 저녁 뭐야? 치킨.
비민.
치킨.
찍었어.
진짜 볶음면?
치킨 치킨.
치킨? 왜? 오늘
아빠 같아.
서비스.
그리고 호떡 있어.
엔조 호떡 호떡.
어.